안녕하세요, 야짱입니다. 곤하게 잠자다가 미씨한테 끌려 나왔어요. 좀 더 잤어야 되는데. 오늘은 미씨 탄신일입니다. 미씨가 태어난 날 생일 축하합니다.
뭐야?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우리 미씨 생일 축하합니다. 짝짝짝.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우리같이 MTB 타는 사람은 산속에서 생일 축하 노래 들어보면 좀 특별할 것 같아서 불러봤습니다.
안 잊어버렸네.
아이, 어떻게 마누라님 생일을 잊어버립니까? 1년 내내 어떻게 살으려고요? 며칠 전에 미씨가 우암산 아주 거친 길, 웬만한 남자들도 덜덜 떨고 잘 못하는 길이었어요. 사진상으로는 경사도와 거친 게 잘 나타나지 않는데 진짜로 보면은 상당히 거친 길입니다. 그것을 6번 7번 도전해서 탔었죠. 그러더니만은 며칠 동안 그 거친 싱글길이 눈에 아른아른아른 하나 봅니다. 그때 탔던 감이 떨어지기 전에 한 번 더 타야 된대요. 그래서 아침 일찍 잠자는 신랑을 깨워서 우암산 거친 길로 끌고 왔습니다. 여기가 어필도 잘 올라가네 이제. 호호 어허, 그냥 채부지.
아유, 힘들어. 몸 좀 풀기 전에 이렇게 힘들어서 안 돼. 아, 내려.
나 계속 타고 올라갈 건데요. 으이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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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자자자자 으이샤, 여기 아닌데.
아, 산으로 가지.
<laughs>
여기 길이네, 여기.
산으로 올라와 버렸네.
우암산 거친 길을 미시가 며칠 전에 탔어도 잊어버렸을 거예요. 떨어질 감이나 있어. 자기가 뒤늦게 무슨 다운힐 선수가 될 것도 아니고 그냥 사방사방 즐기면서 끌고 가면서 안전하게 탔으면 좋겠는데 왜 욕심을 내는지 모르겠어요.
재밌잖아?
재밌어?
응.
당신 그런데 탈 때 야짱 심장이 쫄깃해지는 거는 생각 안 하고?
못하던데 할아버지 때문에 얼마나 재밌는데.
아, 그거는 인정을 하는데요. 그래도 불안해요. 심장이 쫄깃쫄깃 어린아이 벼랑가에 내보내놓고 놀으라 그런 심정? 그게 내 심정이야.
그럼 타지 말까?
그거는 당신 맘이지, 타고 안 타고는. 자신있게 멋지게 타면 좋은데 절절 매면서도 탈라 그러는 거 보면은, 아, 저게 싱글 다운의 중독성이구나. 호환 마마보다도 두려운 싱글 중독. 자전거를 hardtail 말고 올마운틴으로 바꿔줘야 되나?
에이, 똑같아.
에이, 아니야. hardtail하고 올마운틴하고는 다운에서 천지 차이죠.
내가 무서워하는 게 똑같다고.
무서워하는 거
자전거가 좋아도 내가 무서워서 안 타.
그렇겠지. 여기 나무 뿌리는 극복이 안 되는군요. 이쪽 산 쪽으로 타던가.
내려오는 건 되는데 어떻게 하는데 돌뿌리에 걸려서 안 돼.
돌뿌리에 걸려가지고 조금 애매하긴 하네.
내려가는 건 돼.
나무뿌리 콤보. 오늘 극복해야 될 나무뿌리 콤보 하나.
급경사에 나무뿌리가 연달아서 두 개가 이렇게 있습니다. 낙차도 좀 심하고요.
여기 계단이라 내려서기가 힘들어.
그리고 초입에 저렇게 물에 떠내려간 굴도 있고요. 예전에는 나무 계단을 박아놨던 곳인데 나무 계단을 철수를 했어요. 초입에 이 계단 같은 다운을 잘 해서 이 나무뿌리 두 개 있는 이 나무뿌리 콤보를 잘 치고 나가야지 성공할 수 있는 곳이에요. 자, 중간 다운이 하나가 시작이 됐어요. 우암산 능선에서
여기 타였던데.
곡천 앞 옆으로 자고 일어난 지 얼마 안 돼서 몸이 덜 풀렸나 봐요. 나만 힘든가?
힘들어.
미시도 힘든가? 그러면 오늘은 송시탑 꼭대기까지 가지 말고 여기에서 빠집시다. 저쪽 길로. 미시가 좋아하는 아주 거친 길을 다운받으러 갑시다.
놀라고 있는데? 여기는 마음의 준비를 하고 가야 돼.
우암산 중턱에 있는 약수터와 운동할 수 있는 운동 장비들이 있는 곳이에요. 약수물 한 모금 먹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미시가 약수물을 마시면서 마음을 가다듬을 동안 야땅이 먼저 내려가서 영상을 찍어 볼 겁니다. 자, 이곳은 낙차 큰 계단 3개, 여기는 좁은 공간이고요. 낙차 하나 계단, 연속 계단, 낙차 큰 계단, 미끄러운 나무 뿌리. 네, 여기도 나무 뿌리 계단이 형성되어 있고요. 온갖 돌들이 많죠. 자칫 잘못하면은 넘어질 길입니다. 자, 그러면은 이 길을 미시가 얼마나 잘 타고 내려올지 한번 찍어 보도록 할 거예요. 잘 내려오고 있어요. 오늘은 연습도 안 했는데. 잘 내려갑니다. 아가.
마음의 준비를 하고 있는데 좀 무서우면 안 되는데.
나 심장 쫄깃거려. 아이고, 아이고. 어저께도 고기에서 실패했잖아. 고기만
여기 꺾었는데 핸들을 틀어야 되니까 못 틀었어.
넘어가면 되는데. 다시 할 거야, 어쩔 거야?
다시 할 거야. 아 힘들어. 힘들다 아침에. 그러니까.
누가 돈 주고 시키면 이런 짓 안 하겠지? 역시 미씨한테는 한 번에 성공하기는 무리인 코스인가 봅니다. 괜찮아?
내가 조금 까졌다.
아,
아, 아파라.
하필이면 보호대 있는 데를 안 부딪히고.
미끄러졌잖아. 다시
다시 한 번 또 할 거야? 아, 그 낙엽이 많이 쌓였구나. 내가 낙엽 치워줄게요.
한 번 더.
끝까지 내려가야 돼.
아까는 처음에는 저기에서 서고, 두 번째는 여기에서 서고, 세 번째는 여기에서 섰어.
내려오면서 잘 꺾어야 돼. 바위돌이 있어가지고.
불효 바위돌이 있어.
내려서 바위돌이 있어서 잘 꺾어서 해야지 여기 들어가는데, 아니면 그냥 돌로 내려가면 커브를 못 꺾는단 말이야.
당연히 당신은 커브를 못 꺾지.
그러니까 꼭 요리 들어와야 되는데, 골이 들어와야 되는데, 글을 놔야 돼. 글을 놔야 돼. 브레이크를 놔야 돼. 됐다! 됐다, 됐다!
아우, 심장 쫄깃거려. 방금 미씨가 탄 곳을 야짱이 타볼 겁니다. 야짱 도전! 주문경사로예요. 자, 큰 나무 뿌리 콤보, 바위, 낙차, 작은 돌들이 있고요. 경사 심하고 낙차에 돌에 나무를 꺾고요. 낙차, 돌낙차, 경사, 돌낙차, 나무뿌리, 계단. 근데 왜 나는 심장이 안 쫄깃거리지? 미씨, 내가 타고 내려와 봤는데 심장이 안 쫄깃거려.
안 하던 거라도 당신 껌이잖아.
에이, 껌이라니요. 껌은 아니지. 찹쌀떡 정도 되지. 자, 다이렉트로 꺾어 내려가기.
자자자.
아자자자. 여기도, 길이 험한 데예요. 우암산이 생각보다 험한 데가 많아요. 거기도 이리저리 해도 될 것 같은데. 어우, 낙차가 크다, 근데.
낙차가 커.
그래도 뭐 못할 정도는 아닌데?
아이, 컨트롤이 오후보다 오전이라 덜 돼.
그렇겠지요? 오후보다는 오전이 몸이 덜 풀렸으니까. 떨어지고 떨어지고 떨어지고. 저번 영상에서는요, 여기에서 끝을 맺었죠. 이 뒤로도 더 많이 탔는데요. 야짱이 카메라 조작을 잘못하는 바람에 영상이 없어져 버렸어요. 경사도 약 한 20도에 대연사 앞에 어필을 오르고요. 저 앞에 보이는 절이 복천암인데요. 복천암 앞 도로는 경사로가 한 25%, 30% 가까이 될 겁니다. 재보지를 않아서 확실치는 않아요. 어필은 언제나 힘들어.
이거 말하는 거 보면 안 힘든 거지?
야짱 말하는 거 보면 안 힘들어 보인다고?
응.
무슨 말씀을, 엄청 힘들어요.
호흡이 안 들어오는데 어떻게 말을 해?
자전거 타는 호흡하고 말하는 호흡하고 틀린가 보죠.
근데 어디서?
여기 야짱한테 있어요.
아까 지나갔던 송시탑 도로를 다시 올라가고 있어요. 미씨가 내친 김에 야간 라이딩 다운 코스까지 쏘고 가잡니다. 아니, 언제 출근하려고 그러지? 우암산 송시탑에 올라왔어요. 곧장 가, 곧장. 시간 없어. 시간 없어. 출근해야 돼. 이것부터 다운이 좀 까다로운 데예요. 차도 있고요. 나무뿌리 비스듬한.
네.
안녕하세요.
아이고, 좋은 취미 하십니다.
이 사람은 죽었거나 감옥에 있다.
하, 저쪽 길이 험한데 이쪽 덜 험한 도로다가 가려고.
극복하기 힘들었던 나무뿌리 콤보. 그렇지, 디밀면 되는 거야. 잘 타네요, 이젠. 여기는 완전히 이제 잘 타게 됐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올라올 때는 못타고 내려갈 때는 타는 곳. 8시 반 정도가 지금 지나고 있는데요. 어르신들이 산에 오시는 분들이 많아졌어요. 시간상으로.
대단하시네.
안녕하세요. 오늘 거침없이 쏘고 있어요. 잘 쏘네. 스피드는 많이 안 나지만은요. 이 정도만 타도 미시는 지금 쫄깃쫄깃할 겁니다. 천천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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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천천히. 안녕하세요. 좋은 하루 되세요. 어떤 일이야? 잘 탔네.
될 때 있고 안 될 때 있고 그래, 거기가.
이제 용담동 다운은 껌이네.
껌은 아니고.
안녕하세요. 도토리가 떨어지기 시작했어요. 도토리 주시느라고. 안녕하세요. 등산객들이 많아서 속도를 낼 수가 없네. 내고 싶어도 살살 타야 되겠네. 잘못하면 혼나. 안녕하세요. 이렇게 한두 명이 자전거를 타러 와서 즐기면은 응원도 받고 욕도 안 먹는데요. 단체로 오면은 혼나요. <laughs> 우자자자자자자. 안녕하세요. 우자자자자자자. 머리가 털털털. 아우, 미시 수고했어요. 퍼펙트.
아이고, 힘들었다. 아이고, 허리야.
오늘부터 그랜드 슈퍼 미시로 다 칭할까?
에이. 네. 무슨 브랜드야.
아이, 그렇게 까져서 어디에 쭉 문질렀구나.
거기
에헤이.
바위돌에 짚었는데 속력에 의해서 문대진 거지.
영광의 상처대.
에이, 이만큼은 처음 다치는 거지.